찍지 않으면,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렇다, 딱, 그렇지. 자, 넣었어요?
네.
네, 넣었어요.
오, 야, 차들이 자. 현장 이거 좀 더 넣어.
네, 좀 더 넣어요?
자.
난 너무 많을 것 같아.
아니야, 더 나가잖아.
아니야. 시음할 때는 이렇게 넣어야 돼.
네, 곤약 잘했다.
예.
어, 고가 양나니까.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요. 그 정도 해야 돼요. 자, 아름다운 봄날에 6대 다단의 차를 시음합니다. 자, 각자 다간에다가요, 이제 물을 붓고요. 물을 붓고요. 자, 어떤 맛인지, 예? 그 맛들이 지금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자, 예열한 다간에다가, 끓는 물을 붓습니다. 자기 차에. 이게 너무만 안 돼. 젖을 정도만. 예, 젖을 정도만 향 맡아보고, 각자 향 맡아요. 자기 향을 맡아서 한번 딱 감흥을 하세요. 예? 향을 보고, 예.
음,
색향미를 보세요. 색향미. 향을 먼저 봐요. 어떤 향이 올라오는지 중요한 거죠. 예. 자, 현상이 그쪽 봐요. 자, 줘봐요.
좋다.
여기서 이제 향이 딱 결정되는 거예요.
네.
다 틀려, 다 틀려.
아, 틀려요?
예.
아이고.
다 틀려봐요.
아, 틀리네.
자, 향 내 거 맡아봐요.
어머, 어머, 틀리다.
다 틀려. 이게 묘미가 있는 거야.
어,
그게 이제 각자의 이제 그
오,
기운.
자기 몸, 생각, 그럼 여기서 향이 다 틀린 거야.
음,
예.
아, 진짜 틀리다.
예, 다 틀리잖아.
다 달라.
어, 어, 나는 내 것 좀
다 달라. 다 달라.
그러니까
마음에 들었어.
어,
장작가마 다간, 똑같은 다간들의, 예? 형태가 비슷한 다간에다가
네.
가장 맑은 물, 예? 샘터의 물을 넣고 예열한 다간에 향을 맡으면서,
아, 신기하네. 아, 신기하네.
달라.
네, 진짜 틀리네.
그 사람 몸 상태, 기운, 예?
그렇죠.
생각, 모든 게 다 들어가요.
예. 여기, 그래서 이게 이 차가 묘미가 있는 거라. 그래 내가 할 때는 각자 걸 해야 돼.
네.
네,
같이 합쳐버리면 안 되는 거라.
네.
자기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예.
아,
여기 이게 재밌잖아. 만약 합쳤다고 생각해봐. 우리가 합쳐서 하니 재미 하나도 없어.
재미없어.
너무 쉽고 아무런 이걸 어떻게 분석할 수가 없는 거야.
재미없고, 예. 음,
이게 무슨 맛일까?
그잖아. 다 한 사람들마다의 분석이 돼야 돼.
개성을
현우 그쵸?
네.
분석이 돼야 되는 거야.
각자의 개성이 살아있는데 섞어보면 개성이 없어.
음,
여기서 절대 섞으면 안 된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래서 자기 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틀리죠? 자, 이제 향 느낌이 왔죠? 예? 각자 향. 자, 이제 색을, 예? 색, 자, 따라봐요. 이제 자기 다간에다가. 자기 다간에 따라요. 따라봐요. 한 잔 나오게끔. 자, 그리고 이제 맛, 예? 색 봤죠? 색 봐요.
네.
색을 봐, 색을. 이렇게. 찍어요, 현우님. 색을 봐. 벌써 녹색의 색이 하루도 안 돼가지고, 예? 이 아름다운이 그 황색으로 바뀌었어요. 황색. 예. 자, 이제 향을 또 맡아보고요. 향과 기미를 느껴보세요. 이야. 예.
부드러워. 해찬데 이렇게
자기가 만든 차는 자기만의 그 기운을 느껴요. 그 상태에서.
부드러워.
경륜, 그런 게 상태에서.
전혀 안 차. 해찬데.
형님, 어제 차하고, 예? 비교되잖아.
네.
어제 차하고. 현정님은 이제 올해 첫 번째죠.
네.
첫 차. 아야.
부드러워.
첫 차를, 야, 그 묘미. 내가 첫 차를 만들었다.
최고의
예?
네,
최고의 차를.
1년을 기다려가지고. 현성님도 첫 차잖아.
네.
<clears throat> 현성님은 차를 엄청나게 사람들 많이 줘가지고 좀 뭔가 다를 것 같아.
네.
그죠? 예? <laughs> 그냥 오면은 막 다 아파주니까.
이 부드러운 묘미.
자, 이제 느꼈죠?
네.
자기 차 느꼈죠?
네.
네.
상태 어디? 불질, 예? 시간, 예, 그런 거. 이게 자기 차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만약에 내가 이제 17년째 얘기하는 거예요.
네.
지금 한 17년 때면 막 뭔가 아직은 뭔가 아니야. 이게 왜 이러지 이럴 때가 있어요. 예? 여기서 이게 뭔가 막혔지 이런 게 있어요. 그게 딱 터득하면 이제 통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다 알아버린 거예요.
네.
그게 이제 최고의 이제 높은 데인데 그 전까지는 아, 이거 내가 어디서 이게 뭔가 걸려있지? 예, 뭐 비비는 거야 아니면은 불질이냐 막 어디서 이게 막 이게 있어요. 그게 가지고 있는 거.
음.
그걸 이제 넘어서 버리면 이제 고수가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아까 말대로 완전히 자신감이 붙어. 남이 아무리 얘기해도 웃어. 아닌데 경험이 없구나 이렇게. 내가 17년째 그랬어요. 아, 이게 안 되는 거야. 예?
네.
그 백초로 차 막 이런 거 보면은 저게 나은 것 같고 불운의 차 보면 불운의 차가 나은 것 같고 막 예. 그잖아요. 그 사람들이 막 최고로 가니까 내 차가 좀 문제가 있나 생각했었어요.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두 번째 이제 물 붓고요. 그냥 나눔하게 한번 이제 각자가 이제, 예, 먹고 싶은 사람 걸 한번 따라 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나는 현정님 걸 먹어보려고.
그러니까 아까 향이.